네, 안녕하세요. 주간 홈투어 김현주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동남지구의 상가주택 소개해드릴게요. 자, 오늘의 상가주택 위치 먼저 설명해드릴게요. 동남지구 1생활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도보 3분으로 스타벅스 등 중심상권 자리 잡고 있고요. 누구나 원하는 코너 건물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 바로 옆으로는 낙가천이 흐르고 있어서 산책하기도 굉장히 용이하고요. 자, 동남지구는 지리적 중심으로 학군 및 완성된 생활 인프라로 우수한 입지 여건입니다. 약 62만 평으로 조성된 청주 최대의 택지 개발지구고요. 청주 택지개발지구 중 면적 및 세대수 최대 규모고 마지막 택지지구입니다. 이미 공급 완료된 아파트만 총 16개 단지로 13,995세대의 규모고요. 최근 높은 경쟁률로 성공적인 분양 마무리 중인 원봉 힐데스하임까지 포함하면 15,000세대 이상이고 주변 다가구, 상가주택 규모 포함하면 16,000세대 이상으로 아주 큰 택지지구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상가주택 건물 개요와 임대 구성 안내해드립니다. 대지 면적은 235제곱 70.5평이고요. 연면적 469.14제곱 140.7평입니다. 사용승인일은 2021년 12월 20일입니다. 자, 임대 구성은 1층에 상가, 주차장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2층에는 투베이 3개, 3층에는 투룸 2개, 4층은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상가주택 외관부터 한번 보실게요. 자, 외관은 벽돌과 라임스톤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면은 라임스톤으로 아주 깔끔한 분위기 주셨고요. 측면은 이렇게 벽돌로 마무리해 두셨고 아래쪽에는 블랙 대리석으로 이렇게 해두신 모습입니다. 자, 주차 대수는 법정 주차 대수 총 6대로 되어 있고요. 주차 공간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주차 공간에 4대 수용 가능한 주차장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쪽 보시면은 이렇게 화단도 깔끔하게 배치해 두셨고요. 이렇게 화단도 깔끔하게 해 두셨습니다. 자, 그리고 주출입구 바로 왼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2대 더 수용 가능한 주차장 있는 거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자, 1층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층 상가 총 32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분할해서 사용 가능하고요. 자, 안쪽 들어가 보면 이렇게 분할되어 있는 상가 확인하실 수 있고 코너 건물이다 보니까 노출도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저희 주출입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출입구 이렇게 블랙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현관보안 시스템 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우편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희 안쪽으로 들어가서 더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내부 보시면 왼쪽 오른쪽 벽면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앞쪽 보시면 이렇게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면 위쪽에 굉장히 큰 층고 한번 확인해 주시고 위쪽에는 라인 조명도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왼쪽에는 CCTV, 오른쪽에는 CCTV 모니터 4채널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보시면 이렇게 환기창도 크게 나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엘리베이터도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엘리베이터 TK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내부 들어왔습니다. 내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8인승 TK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저희 그러면 계단 이용해서 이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계단 따라서 2층 올라왔는데요. 2층 임대 구성 투베이 3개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 다 임대 완료된 세대라서 안쪽은 보여드리기 어려울 것 같고요. 위쪽 보시면 이렇게 목공 작업 그리고 간접 조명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그레이 컬러 유광 폴리싱 타일로 이렇게 통일감 주신 거 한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 계단 이용해서 위쪽 3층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층 올라가는 길에도 이렇게 프로젝트 창, 픽스 창 구성 잘 해두셨고요. 이쪽에도 동일하게 그레이 폴리싱 타일 해두셨습니다. 네, 저희 이제 3층에 올라왔습니다. 3층은 임대 구성 투룸 2개로 되어 있고요. 모두 다 임대 완료된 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 저희 계단을 이용해서 이제 4층 주인 세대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층 올라가는 길에도 이렇게 길게 이렇게 창 뻗어 있는 모습 한번 체크해 주시고, 자, 이렇게 올라가시면 주인 세대 굉장히 층고 높은 주인 세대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주인 세대 좌측으로 보시면은 환기창 빠짐없이 이렇게 만들어 두셨고요. 자, 오른쪽 정면 보시면 주인 세대 현관 이렇게 push-pull 타입 도어 설치해 두신 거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저희 그럼 안쪽 들어가서 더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주인 세대 내부 들어왔습니다. 주인 세대 내부 전체적으로 라이트 그레이 톤으로 해두신 거 확인해 주시고요. 위쪽에는 라인 조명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왼쪽에 이렇게 신발장 이렇게 전체적으로 들어있고요. 맨 왼쪽에는 거울로 활용도 굉장히 높여주신 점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자, 이쪽 열어보면 여유로운 공간에 수납 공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는 띄움 시공 당연히 해두셨습니다. 아래쪽에 하부 간접 조명도 넣어두셨고요. 바닥에는 밝은 타일로 유광 타일 이렇게 해두셨고요. 반대쪽 보시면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라인 조명 감각 있게 배치해 두셨고요. 이쪽 들어오면은 바로 일괄소등 스위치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그레이 컬러로 이렇게 설치를 해두셨고요. 저희 그럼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엘리베이터 호출벨도 이렇게 센스 있게 만들어 두신 모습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네, 안쪽 들어오면 벌써 밝은 기운이 많이 듭니다. 집 전체가 굉장히 밝은 느낌이고요. 자, 거실부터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굉장히 넓은 거 한눈에 봐도 느껴지실 정도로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전면 보시면은 창 굉장히 크게 나 있고요. 창은 LG 하우시스 창으로 이렇게 설치해 두셨고 바깥에 난간도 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라인 조명으로 한번 포인트 주셨고요. 자, 거실 아트 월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거실 아트 월 굉장히 감각적이고 분위기 있게 해두셨습니다. 앞쪽에는 천연 대리석 해두셨고 뒤쪽에는 간접 조명과 템바보드로 한 번 더 포인트 주셨고요. 자, 반대쪽 소파월 자리 보면 동일하게 라인 조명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도 베이지 톤, 좀 어두운 베이지 톤, 그리고 위에는 템바보드로 포인트 주셨습니다. 오른쪽에는 이렇게 포인트 조명도 깔끔하게 넣어두신 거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저희 돌아서 이제 주방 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거실에서 주방 봤을 때 굉장히 규모 크다는 거 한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4층 전체가 주인 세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더욱더 공간 크게 사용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주방 왼쪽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냉장고장 라이트 그레이 톤으로 이렇게 밝게 마무리해 두셨고요. 김치냉장고, 냉장고 다 들어가는 큼지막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 삼성 광파 오븐 이렇게 안에 매립해 두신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냉장고장이랑 전체적으로 한샘 제품으로 마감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한샘 식기세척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어서 주부님들이 가장 편안하게 느끼시는 그런 싱크대 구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쪽에도 LG 하우시스 환기창 굉장히 길게 설치해 두셨습니다. 이렇게 한샘 사각 싱크볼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오른쪽 보시면은 삼성 3구 인덕션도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주방 타일도 라이트 그레이 톤으로 밝은 분위기 유지하면서 깔끔하게 전체적으로 설치해 두셨습니다.
그리고 주방 전면 보면 아일랜드 식탁 있는데요. 이쪽에 밥솥 놓을 자리 충분히 배치가 되어 있고 이쪽 안쪽도 수납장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 보시면은 이렇게 목공 작업 우드톤으로 해두시고요. 위에는 매립 조명 깔끔하게 넣어두셨고 주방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배치되어 있다는 거 한번 더 체크해 주시고 이쪽에 식탁 놓을 자리도 공간 굉장히 잘 빠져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주방 옆쪽 다용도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용도실 도어는 역림 도어로 시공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에도 이렇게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 위쪽에는 후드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 보시면은 세탁기, 건조기 놓을 공간 굉장히 충분하죠. 이렇게 한눈에 봐도 굉장히 길게 잘 뻗어 있고요. 오른쪽에도 그레이 톤으로 이렇게 유광 타일 이렇게 넣어두셨습니다. 이쪽에 환기창 다른 곳보다 굉장히 크게 빠진 점 한번 더 체크해 주시고요. 저희 그러면은 부부룸 이어서 안내해 드릴게요. 자, 현관 오른쪽으로 가면 바로 부부룸이 나옵니다. 채광 굉장히 잘 들어오는 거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쪽 들어와서 정면으로 보면 붙박이장, 드레스룸, 파우더룸, 그리고 부부 욕실까지 한눈에 보이는 구조입니다. 이쪽에는 TV장 놓을 공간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한샘 제품으로 옷장, 수납장도 이렇게 충분한 공간 나오도록 이렇게 배치해 두셨고요. 자, 오른쪽 드레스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시스템장 깔끔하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엄청 크진 않지만 앞쪽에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 뭐 수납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자, 앞쪽 보시면은 이렇게 파우더룸, 화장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 이어서 안쪽 보시면은 부부 욕실 되어 있는데요. 타일은 테라조 타일로 무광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두셨고요. 앞쪽에 젠다이 설치 잘 되어 있고 수납형 거울 이렇게 설치해 두셨습니다. 전체적으로 수전, 그리고 휴지걸이, 수건걸이 등등 블랙톤으로 깔끔하게 깔맞춤 해주신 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반대쪽으로 돌면 이렇게 침대월 자리도 목공 작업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는 양쪽 다 간접 조명 들어가 있고 왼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저희 앞쪽 작은 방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 작은 방 모습입니다. 작은 방에도 위쪽에 매립 조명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 창도 LG 하우시스 제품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고, 지금 붙박이장이 들어와 있지는 않은데요. 붙박이장도 들어와도 충분히 이쪽 한쪽 벽면을 붙박이장으로 해두셔도 공간이 충분할 만큼 굉장히 넓은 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이쪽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과 규모는 동일한 것 같고요. 위쪽도 매립 조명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 이쪽에도 붙박이장, 책상 놓아도 충분할 정도로 이렇게 공간 잘 빠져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해가 굉장히 잘 든다는 점 이렇게 한번 체크해 주세요. 자, 그리고 이어서 바로 공용 욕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조가 조금 특이합니다. 이렇게 코너에 욕실 따로 빼두셨는데요. 욕실 규모도 상당히 크게 빠져 있습니다. 부부 욕실과 동일한 무광 비앙코 타일 이렇게 해두셨고요. 앞쪽에는 그레이톤 타일로 마무리해 두셨고, 젠다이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과 동일하게 이렇게 수납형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 보시면 이렇게 욕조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공간 활용 최적으로 하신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어서 복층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가는 길에도 이렇게 역림 도어 마무리해 두셨고요. 망입유리 잘 들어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바닥 보시면 우드톤으로 이렇게 해두셨습니다. 자, 이쪽에도 창 만들어 두신 거 길게 픽스창 만들어 두셨고요. 올라가는 철제 단조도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해 두셨고, 이 집의 특징이라고 하면 해가 굉장히 잘 드는 건데요. 복층에도 이렇게 해가 굉장히 잘 든다는 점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 복층 규모도 어마어마합니다. 길쭉하게 나와 있고요. 이쪽에 벽으로 공간이 나누어져 있어서 공간 활용도 최적으로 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 수납장도 안쪽에 이렇게 길게 배치해 두셔서 안 쓰는 물품 같은 거 수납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공간이고요. 자, 이쪽에도 책장처럼 수납 공간 빠뜨리지 않고 넣어두셨습니다. 오른쪽에 이렇게 픽스창 만들어 두셨는데요. 동남지구 이쪽 103블럭의 풍경을 한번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자, 오른쪽 보시면은 이렇게 옥상도 이쪽 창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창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개방감 확실히 준다는 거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그럼 저희는 아래로 내려가서 수익률 분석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동남지구 상가주택 수익률 분석해 드릴게요. 매매의뢰가 16억, 대출 7억 8천, 월 대출이자 6% 변동 기준 390만원, 보증금 4억 7,500만원, 실투자금 3억 4,500만원, 월 수익 542만원, 순수익 152만원, 수익률 5.3% 되시겠습니다. 실투자금은 매도가 조절을 통하면 더욱 낮아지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금리 인하로 이율이 낮아진다면 더 높은 순수익이 기대됩니다. 동남지구는 특히나 임대세대의 수익이 높기로 유명합니다. 공실 없이 임대 걱정 없는 안심 매물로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동남지구 상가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 부동산은 청주 전지역 최다 매물 보유 중이며 언제나 정확하고 거짓없는 친절한 중개를 약속드립니다. 문의 주시면 언제나 적극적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